언젠가부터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지고 운동할 때도 무릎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무릎 관절이 약해져 하체 운동이 필요하진 않으신가요? 특히 무릎은 40세부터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들고 관절이 노화되기 시작하는데요. 따라서 평소 적절한 관리와 예방이 중요합니다. 무릎에 부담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을 찾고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무릎 통증에 대해 알아보고 무릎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릎 통증 없이 튼튼한 하체를 만드는 쉽고 안전한 운동법이니 꼭 따라해보세요. 우리 신체는 중년부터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들고 관절이 노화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관절 노화는 여성에게 더 많이 나타나는데요. 무릎 관절의 경우에는 나이와 성별, 몸무게가 주된 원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럼 무릎 통증은 나이를 먹거나 운동 부족일 경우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했지만 때로는 운동으로 인해 무릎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늘 해오던 운동이라도 무릎에 통증이 생기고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땐 지금까지 해오던 운동을 즉각 멈추고 자신에게 맞는 운동으로 무릎 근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온다면 오늘 알려드릴 운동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겪는 무릎이 불편해지는 상황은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1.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쑤신다. 2. 오래 걸으면 무릎이 욱신거린다. 3. 오르막길, 내리막길에서 무릎이 시큰거린다. 4. 무릎을 굽혔다 펼 때 힘이 빠진다. 여러분은 어떨 때 무릎이 불편하신가요? 첫 번째부터 필요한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쑤시다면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평지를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는 괜찮은데 계단을 내려갈 때만 통증이 생기시나요? 이럴 때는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스쿼트만 해도 통증이 많이 줄어드는데요. 허벅지와 종아리를 잇는 근육이 튼튼하면 걸을 때 하중이 근육으로 분산되기 때문에 관절이 흔들리지 않아 무릎에 부담이 덜 가게 됩니다. 하지만 무릎이 아픈 분들에게는 일반 스쿼트는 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일명 투명의자라고 불리는 벽 스쿼트를 추천드립니다. 벽 스쿼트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기존 스쿼트에 비해 자세가 안정적이고 운동 강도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인대 손상, 연골 연화증, 퇴행성 관절염 또는 무릎 수술 후 재활과 회복 시 중요한 무릎 운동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양발을 벽에서 30에서 40cm 정도 앞으로 두고 벽에 기댄 채로 섭니다. 벽에서 상체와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무릎을 굽혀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시 원 위치로 천천히 돌아가 10에서 15회 반복합니다. 무릎을 굽히고 일어서는 게 힘드시다면 무릎을 굽힌 채 버티는 것부터 연습합니다. 점진적으로 버티는 시간을 늘려나가 보세요. 20초로 시작해 2분 이상 가능하도록 연습합니다. 상체의 벽 전체를 대서 척추가 자연스럽게 중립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시고 무릎 사이가 모이지 않도록 합니다. 두 번째 상황인 오래 걸으면 무릎이 욱신거릴 때는 허벅지 근육을 자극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언젠가부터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아프고 오래 걸은 뒤에는 무릎이 욱신거립니다. 이 경우 처음부터 무리한 근력 운동을 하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허벅지 근육만 적당히 자극하는 운동이 좋습니다.
운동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닥에 옆으로 누우신 후에 바닥 쪽에 맞닿는 팔은 팔베개나 만세 자세로 머리를 받칠 수 있도록 합니다. 반대쪽 손은 허리를 짚어주세요. 균형을 잡기 힘들다면 땅을 짚으셔도 됩니다. 다리를 쭉 편 채로 무릎이 정면을 향하게 하여 옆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이 과정을 양쪽 각각 10회 3세트씩 반복합니다. 다리를 들어 움직이는 동작들은 간단하지만 다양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자주 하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데요. 하체 비만을 예방하거나 개선할 수 있으며 복부 및 코어 근육, 허리, 엉덩이, 다리 근육 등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운동을 하는 동안 무릎이나 발끝이 하늘 쪽을 향하면 안 됩니다. 허리나 골반 등 다른 부위를 움직여서는 안 되며 들어올리는 쪽에 허리가 아프면 안 되기 때문에 아프다면 즉시 멈춰주세요. 생각보다 다리가 높게 올라가지 않으니 무리해서 올리실 필요 없습니다. 높게 올라간다면 앞선 주의사항을 따르지 않은 것이므로 자세를 다시 한번 점검해주세요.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했을 때 자세가 나오지 않고 불편하다면 일어선 상태에서 의자나 벽을 잡은 뒤 옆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리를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하지 않고 다리를 들어 올린 뒤에 버티기만 해주셔도 다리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되니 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을 이동할 때 무릎이 시큰거린다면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에서 무릎이 시큰거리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 무릎뼈를 지지하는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이 무릎뼈를 단단히 잡아주기 때문에 한쪽에만 가해지던 자극이 줄어 통증도 완화됩니다. 운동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똑바로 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위로 올려줍니다. 올린 다리를 오른손으로 잡은 후 뒤로 당겨줍니다. 당길 때 허벅지 근육에 자극이 될 수 있도록 살짝 뒤로 젖혀주는데 이때 허리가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균형을 잡기 어렵다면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해도 괜찮습니다. 10에서 15초 자세를 유지해주시고 천천히 들었던 다리를 내려주세요. 이어서 반대편 다리도 3세트씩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허벅지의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다리 근력 운동 후에 하면 뭉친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한 발로 서 있는 상태가 힘드시면 옆으로 누워서 하시거나 의자나 벽을 한 손으로 잡은 채 하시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점점 나이가 들수록 허벅지 근육이 중요해지는데요. 허벅지만큼 중요한 부위가 바로 종아리입니다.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 또는 심장의 보조 펌프로 불립니다. 다리 쪽으로 내려온 피를 위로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주로 종아리 근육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종아리 근육이 부족하면 다리 정맥에서 심장으로 피를 올려주는 힘이 약해서 기립성 저혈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뇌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 어지럼을 느끼고 심하면 넘어져 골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년의 종아리 근육을 키워주면 기립성 저혈압과 골절 위험 등 여러 질병의 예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꼭 하셔야 하는 부위인데요. 종아리 운동은 의자에서 할 때와 서서 할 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연습해보시고 틈날 때마다 일상생활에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의자에 앉아서 할 때는 의자의 2분의 1 지점에 엉덩이를 붙이고 앉습니다. 발과 발 사이는 어깨 안쪽 넓이로 벌리고 아랫배와 엉덩이를 가볍게 조여주세요. 발가락을 최대한 꺾어 뒤꿈치를 높이 올렸다 내립니다. 뒤꿈치를 높이 올릴수록 운동 효과가 크니 할 수 있는 만큼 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몸에 무리가 온다 싶으면 즉시 멈추시고 본인의 몸에 맞게 강도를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종아리 운동을 서서 하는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서서 할 때는 어깨 너비만큼 발을 벌리고 의자 앞에 서서 자세를 취해줍니다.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 양손은 의자 위에 올립니다. 이제 양발 뒤꿈치를 바닥에서 들어 올리는데 이때 몸통이 굽혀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시면 코어를 단단하게 하여 몸의 중심을 더 잘 잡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충분히 종아리 근육의 긴장감을 느꼈다면 들고 있는 뒤꿈치를 천천히 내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 과정을 10회씩 3세트 반복해주세요. 나이가 들면서 하체의 근육이 약해져 몸의 균형을 잡아주지 못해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넘어짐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하체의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한데 하체의 근육 중 몸이 앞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발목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종아리 근육입니다. 종아리 운동은 앉아있을 때, 서있을 때 모두 할 수 있으니 평상시에도 종아리 운동을 틈틈이 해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은 어떠셨나요? 따라하기 쉬우셨나요? 무릎 근육은 40세 이후부터 자연적으로 감소합니다. 50대에 1%씩 감소하고 80대에 이르면 전체 근육량의 최대 60%를 잃습니다. 근육이 빠지고 약해지게 되면 자세가 틀어지고 관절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평소 적절한 관리 및 예방이 중요합니다. 이런 이유로 중년 이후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근육이 바로 하체 근육인 것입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은 걸을 때 힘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척 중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을 해보시고 건강하게 근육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하루, 이틀 꾸준히 하신다면 분명 강하고 튼튼한 하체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못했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